그래서 이제 여기 네 분을 제가 뽑았는데 그 네 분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 딱 두 명입니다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태백별성의 피리박수입니다.
이전에는 제가 한번 연예인을 한번 숨기고 여쭤봤었는데 하반기잖아요, 이제.
하반기죠.
하반기에 선생님이 보셨을 때 정말 잘 되고 좀 두각을 나타낼 연예인.
음, 좀 몇 분 계시는데, 어, 첫 번째는 이제 강하늘 씨. 강하늘 씨가 지금 당신의 맛인가요?
네.
네, 그거를 찍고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좀 오징어 게임도 찍었었고, 어, 작년에 재작년까지는 좀 주춤했거든요.
네. 음.
이제 올해는 조금 조금씩 움직일 거다.
음.
이런 게 좀 많이 나옵니다. 강하늘 씨가. 또 하나는 설인아 씨입니다. 어떻게 보면 나이가 어리시거든요. 그런데도 그럴만한 이제 구수한 연기를 좀 많이 잘하고 있어요. 얼굴을 딱 보면은, 어, 이쪽 부분 쪽에 보면은, 이쪽 눈, 코, 눈, 코 쪽에 보면은 복이 들어오는 인상이에요.
네. 오, 그래요?
그렇기 때문에 설인아 씨가 어, 올해는 굉장히 좋다고 나오는데, 중요한 건 안 좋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.
음.
이 말 실수 하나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거 좀, 좀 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고. 자, 세 번째는 정경호 씨입니다. 이제 나올 때마다 드라마가 안 좋은 게 없어요. 상당히 인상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정경호 씨가 A가 발라요. 정경호 씨가 기대가 많이 될 겁니다. 자, 어디서 뜨냐면 드라마에서 뜰 겁니다. 자, 요번에 노무사 노무진을 하죠. 정경호 씨가 괜찮아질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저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나 혼자 산다에서 빵 터지는 우리 또 구성환 씨 보이시죠?
맞아요. 어.
네.
아, 이야기 하셨었어요.
네, 구성환 씨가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.
음.
너무 좋고 너무 잘 되고 있을 것 같은 계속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. 근데 구성환 씨가 씨에프도 씨에프지만 뭐 드라마도 이제 제의가 많이 들어올 거고 영화 제의도 좀 들어올 겁니다.
오.
구성환 씨가 많이 바쁠 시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네 분을 제가 뽑았는데 그 네 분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 딱 두 명입니다. 강하늘 씨하고 구성환 씨입니다.
다음번에 한번 또 한번 연예인들 관련된 주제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
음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